차원장인 카락스, 그대를 찾고 있었다.
아르타니스님, 오 신이시여.
그대의 신경삭을 제거해야만 한다.
암흑기사단이 이미 잘라주었습니다. 전 자유롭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은
구할 수 있는 자들은 모두 구했다. 가자. 늦기 전에 이 세계에서 탈출해야 한다.
탈출이라뇨, 어떻게?
아둔의 창이 아직 콜샤칸의 폐허 밑에 잠자고 있다. 동력 장치는 고대의 것이지만 그대라면 그걸 가동할 방법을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아둔의 창, 정말 영광입니다. 우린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물론이다. 서둘러. 어서 움직여야 한다.
신관이시여, 현재 아둔의 창으로 이동 중입니다. 동력 생성기만 작동한다면 아둔의 창을 가동시킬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이 완전히 활성화되면 바로 이 땅을 벗어나야 합니다.
아둔의 창이 대의회의 심장, 그 아래에 잠들어 있다. 처음엔 이것을 되살려 승리를 공고히 하려 했으나 이젠 이게 우리가 살아나갈 마지막 희망이다.
아르타니스, 왜 구원으로부터 도망치려 하느냐?
셀렌디스, 그녀가 아문의 지배를 받고 있다. 카락스, 아둔의 창을 가동시켜야 한다.
첫 번째 동력 장치가 가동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4개가 점막에 덮여 아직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점막을 제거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겠군. 방어 상황은?
안타깝게도 동력이 끊겼습니다. 하지만 아둔의 창 지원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하면 전장 어디에든 수정탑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서둘러 이곳에 수정탑을 하나 배치해야 합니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이 광자포들은 우리의 연결체 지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수정탑 하나만 있으면 작동할 것입니다. 아둔의 창을 이용해 수정탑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명령 화면 상단에 있는 수정탑 배치 버튼을 누르십시오. 광자포는 사거리 안에 들어오는 적들을 공격합니다. 광자포가 손상을 입으면 보호막 충전소가 광자포의 보호막을 복원해 줄 겁니다.
탈출하려면 이 방어 시설이 반드시 필요하다. 하지만 지금 급선무는 동력장치의 점막을 제거하는 것이다.
자, 드디어 상단 패널에 있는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다이오의 날개랑 군단의 심창 때는 이런 기능이 없었지요.
원하는 바를 나는 공허는 우리는
상당히 확 획기적인 능력을 사용하는 중 그런 패널인데, 자, 에너지는 점점 계속 차면서 수정 배치는 시안에 아무거나 수정탑 배치할 수 있는 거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한 대 하나씩 붙여서 차곡차곡 배치 중이죠.
이제 관문을 차원 관문으로 변환시킬 수 있습니다. 차원 관문을 이용하면 수정탑 동력이 닿는 곳 어디로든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저글링 생명체들이 우리 연결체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방어 병력을 결집하십시오.
결집 중에 이미 어디로 오고 있어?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오고 있죠, 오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Nice, nice, nice.
아무도 내 능력을 원하는가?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재련소랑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보호막 충전소, 광자포를 이번 미션부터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나름 효율이 좀 좋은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차원가문이 딸리네요. 3대 정도 최소 3대에서 4대 정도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오케이,
원하는 나 여기 어둠 속에
하나만 더 생산하고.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아하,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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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현명한 선택이군. 베라쿠.
어허, 많아 많아 많아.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근처에 동력이 끊긴 차원 관문들이 탐지됩니다. 차원 관문 옆에 수정탑을 건설하면 동력이 복원되어 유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도 그 생각.
이런 상황엔 아둔의 창의 수정탑 배치 능력이 제격입니다. 물론 탐사정으로 수정탑을 소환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둠 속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자원도 있어요.
그대로 이루어지. 공허는 차가운 것. 내 능력을 원하는가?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를 좀 방어를 해야겠는데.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 여기 어둠 속에.
차원 관문이 활성화됐습니다. 이제 그곳에서 전사들을 즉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나는 원.
우리는 어둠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허, 빨리 빨리 빨리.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베라쿠, 내 능력을 원하는가?
피해가 크군요. 피해가 커.
지금은 공간이 차가워. 원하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현명한 선택이군. 우리는 어둠과 내 능력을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어둠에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두 번째 동력 장치가 활성화됐습니다. 아둔의 창의 감지 장치가 반응을 보입니다.
운명을 부정하지 마라, 아르타니스. 너의 동족은 마침내 진정한 통합을 눈앞에 두고 있다.
광물
감지 장치 가동. 잠깐, 이건 뭐지? 차원 분광기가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접근합니다.
추적자, 저 차원 분광기들을 제거해라.
따르겠다. 현명한 선택이군. 흥미롭군.
아하, 이건 좀 많이 아픈데.
나는 원하는 말을 말하라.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지금은 공간이 차가운 것.
오케이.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디펜드를 좀 하면서 전진을 준비하죠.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좋다.
어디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심판의 시간이다.
또 다른 저글링 무리가 연결체 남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저기란 말인가?
잘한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다 조져버리자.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나는 어둠의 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공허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저항하지 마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 테니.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이루어지리라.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 알겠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라쿠. 내
카락스, 또 다른 차원 관문을 가동시켰다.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라.
나는 어둠의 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내 목숨을 아이어에.
속에 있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
우리는 아이어의 검이다.
공허는 차가운 것. 원하는 바를 말하라. 좋다. 현명한 선택이군.
모든 생명은 망가지고 뒤틀렸다.
오메.
새로 만들어야 한다.
심판의 시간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좋다. 나 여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나는 원칙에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오케이.
베라쿠. 아무도 현명한 선택이군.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어허.
심판의 시간이다. 현명한 선택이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내 능력을 원하는가? 에라쿠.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지금은 따르겠다. 현명한 선택이군. 좋다.
야, 이게 더 세, 이게 더 세.
망설이지 마라. 나 여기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대로.
정의는 실현되리라. 명예가 나를 이끈다.
나는 우리는 어둠.
오, 명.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심판의 시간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흥미롭군. 지금은 좋다. 차디찬 분노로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모든 상황이 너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 네 발밑의 땅도 내 승리의 씨앗을 품고 있노라.
지리라. 현명한 선택이군.
땅굴벌레, 전사들이여, 땅굴벌레를 처치해라. 우린 아직 패배하지 않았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라쿠. 지금은 이 차가운 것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아이쿠야. 아이.
아무도 모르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라쿠. 흥미롭군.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현명한 선택이군.
오케이. 빡세네, 빡세.
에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따르겠다. 심판의 시간이다. 아무도 모르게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여기 뭔가 있어 보이는데.
현명한 선택이군.
기지가 공격받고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할 수 있어, 버티. 이거
신관이시여, 그쪽 방향에서 프로토스의 존재가 감지됩니다. 그쪽은 동력장치가 없는 지역입니다.
피할 순 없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못 사, 못 사, 못 사, 못 사.
현명한 선택이군.
여기랑 싸우려면은 용병사가 많이 많이 필요하네요.
심판의 내 능력을 원하는가?
좀 이따, 좀 이따. 여기를 깨부시면은 분명히
흥미롭군. 아무도 모르게.
돈이 많이 있을 텐데.
좋다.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베라쿠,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지금은 따르겠다. 현명한 선택이군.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흥미롭군.
잘하셨습니다, 신관이시여. 버려졌던 차원 관문들이 모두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내 목숨을 아이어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베라쿠,
조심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지금 저그 군락지에 접근 중입니다. 방어가 삼엄할 것입니다.
지금은 따르겠다.
이런. 여기는 저그, 저쪽인 프로토스.
현명한 선택이군. 베라쿠,
개판이구만요.
구원은 내 능력을 원하는가? 지금은 베라쿠, 좋다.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이루어지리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가동되기 직전입니다. 남은 건 동력장치 하나뿐입니다.
오케이.
여기까지다. 무한한 광기의 순환은 이제 끝났다. 내가 가져다줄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말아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가 되고 모든 분쟁이 끝나리라.
기지가
이루어지리라.
아, 이런 이런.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하는 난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판의 이루어지리라. 현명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아이쿠야, 많네, 많아.
흥미롭.
아, 여기 하나 빠개졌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현명한 선택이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에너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따르겠다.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흥미롭군. 아무도 모르게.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어허, 세네, 세.
현명한 선택이군. 이루어지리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흥미롭군.
오케이.
동력 공급이 완료됐습니다. 아둔의 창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아몬의 조종에서 풀려난 모든 첫 번째 저승들을 함선으로 소환해라. 살아남으려면 이 세계에서 벗어나야 한다.
명령대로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모처럼 신공허 아이어를 다시 탈출하게 되었죠.